안녕하세요, 남현툴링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엄청나게 추워졌습니다. 저도 지금 긴팔 입고 있는데 저도 며칠 전까지 감기 걸려서 진짜 엄청나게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목소리도 잠기고 이래서 제가 동영상을 최근에 찍지를 못했는데 조금 몸 상태가 나아져서 오늘 한번 찍게 됐는데 여러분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우리 이 동영상 많이 좀 봐주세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엑스파워라는 브랜드의 신제품, 요즘 핫한 제품이에요. 나온 지 얼마 안 된 제품이고 지금 계속 꾸준하게 전화 문의도 계속 들어오는 제품인데, 발전기 제품인데, 일단은 보시다시피 지금 민트색 제품은 EGI 이천오백이라는 모델이고요. 최대 출력 이 점 오 킬로그램, 이 점 오 킬로그램 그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바로 옆에 있는 제품은 EGI 삼천오백, 삼천오백이라고 들으셨으면 바로 학습 능력 뛰어나시죠? 삼 점 오 킬로그램짜리 제품이에요. 지금 시중에서 인버터 발전기 중에서 이만큼 전기 출력이 나오는 제품은 이엑스파워 브랜드 이 제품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요거 한 번씩 소비자분들이 궁금해하는 점을 좀 소개를 해드릴 건데, 좀 이제 가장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중량, 그리고 소음, 그리고 연료와 사용 시간이 이런 게 있죠. 저희가 한 개씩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중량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이 십구 킬로그램 제품이에요. 십구 킬로그램. 이 점 오 킬로그램가 십구 킬로그램, 아주 가벼운 제품입니다. 지금 시중에 이 킬로그램짜리 제품이 대략 이십에서 이십 한 중후반 정도? 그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뭐 에이치사나 뭐 그리고 뭐 에이사 이런 쪽에서 나오는 제품이죠. 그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 이십 중후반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제품은 십구 킬로그램예요. 그만큼 가벼운 제품인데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가볍네요. 그리고 삼 점 오 킬로그램짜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게 무게가 삼십삼 킬로그램짜리 제품이에요. 시중에 삼 킬로그램짜리 뭐 제품 나오는데 그런 제품들이 이제 사십 킬로그램 중후반 정도 되는 무게가 있거든요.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뭐 캠핑 가실 때 무겁게 들어야 되고 무겁게 막 끌어야 되고 굉장히 힘들어요, 그 제품들은. 이렇게 가볍게 나온 제품이고, 그리고 소음, 진짜 많이 궁금해 하신 게 소음인데, 소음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이 카탈로그 상에는 오십팔 데시벨 그리고 육십이 데시벨, 약간 의구, 의구심은 들어요 이게. 그리고 연료는 두 가지 제품 모두 가솔린 제품이 들어가고요. 이 점 오, 이 점 오 킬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연료 탱크 용량이 사 리터예요. 사 리터고 얘네들 삼 점 오 킬로그램짜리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칠 점 오 리터의 연료 탱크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런타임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 리터 얘, 이 점 오 킬로그램 얘네들 제품이 대략 한 삼 점 오 시간 그 정도라고 돼 있는데 표시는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제 발전기 제품이 인버터 제품이다 보니까 전기량을 자기들이 조절을 하거든요. 자동차로 따지면 알피엠을 올릴, 최대치로 올렸다가 전기를 안 쓸 때는 알피엠을 내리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서 연비가 좋아졌기 때문에 뭐 실제로 이제 전기량을 많이 안 쓰신다고 하게 되면 그 시간 표시되어 있는 시간보다는 훨씬 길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동일하게 이 제품도 뭐 카탈로그 상에는 사 점 일 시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만큼 전기를 안 쓰는 경우에는 알피엠이 낮기 때문에 더 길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음, 대략 뭐, 뭐 일곱, 여덟 시간 정도는 사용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저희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소비자분들이 이렇게 영상을 보시더라도 크기 가늠이 잘 안 되실 거예요. 크기가 어느 정도냐, 뭐 줄자로 재봐도 저희가 수치를 얘기를 해도 모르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생수, 생수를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오백 밀리리터짜리, 크기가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제품의 크기가 슬림하고 아주 좀 작은 제품이죠. 슬림합니다. 아주. 요거는 피피엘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피피엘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이엑스파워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가벼운 무게, 국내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의 최저 무게고요. 그리고 최고 출력이에요. 이 점 오 킬로그램짜리 나오는 제품이고 정격이 이 점 이 킬로그램가 나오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슬림한 본체에서 최고 출력을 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만큼 이제 뭐 고성능적인 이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최저 무게, 그리고 점화 플러그를 기본적으로 한 개를 더 드려요. 얘네들은 장착이 돼 있는 게 엔지케이, 일제 엔지케이 모델 점화 플러그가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엔지케이가 시동을 땡기시게 되면 진짜 잘 걸려요. 저희도 뭐 이제 이 제품들 비롯해서 다른 제품들을 써보지만 이 제품이 시동빨 하나는 아주 죽여줍니다. 시동이 진짜 잘 걸려요. 그 엔지케이 점화 플러그가 그만큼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또 나중에 추후에 점화 플러그가 만약에 따라서 못 쓰신다 그러면 교환을 하시라고 제가 한 개 더 여분으로 드리고요. 그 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뭐 더 저희가 더 설명을 해드릴 거는 이런 식으로 삼 점 오 킬로그램에는 바퀴가 달려 있습니다. 바퀴가 달려 있기 때문에 이동하기가 쉬운 거죠. 락 장치를 풀고 빠질 뻔했네. 네, 이렇게 이동하기가 편해요. 그리고 락 장치가 있기 때문에 락을 하시게 되면 이동이 이제 안 되는 거죠. 그만큼 이제 소비자한테 좀 편리하게 다가가려고 하는 브랜드 이엑스파워 제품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기본적으로 한글 설명서, 오일 깔때기, 각종 이제 부품들이죠. 드라이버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점화 플러그 한 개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모든 제품에 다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는 이 제품 가지고 시동 걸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동 걸러 go go go! 지금 이제 보시다시피 오일은 저희가 뜯어서 이제 다 넣은 상태고요. 그리고 기름까지 저희가 다 주입을 해 놓은 상태예요. 일반적으로 이제 발전기의 그 소음 측정 기준은 어느 회사든 다 동일해요. 칠 미터 뒤에서 이제 측정을 하는 게 이제 소음 측정의 이제 기준이고요. 저희가 이 시동을 걸고 바로 앞에서 데시벨이랑 그리고 칠 미터 뒤에서 데시벨이랑 딱 보실 수 있도록 데시벨 측정기로 바로 비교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동을 거실 때는 항상 기름과 오일을 주입을 하시고요. 숨구멍을 열어 주셔야 돼요. 숨구멍 열어 주신 다음에 이쪽에 전원 스위치, 전원 스위치를 on으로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초크 스위치가 있는데 이 초크 스위치를 초크 쪽으로 밀어 주셔야 돼요. 초크 쪽으로 밀어 주시고, 그리고 recoil starter를 잡아 당겨 주시면 돼요. 시동 바로 걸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런으로 돌려 주셔야 돼요. 런으로. 런으로 지금 바로 돌리고, 그 더 조용하게 하고 싶다고 하게 되면 방음벽을 설치를 하시면, 하시면 돼요. 방음지를 만들어서 일반적으로 박스를, 방음 박스 만드는 건데, 요즘에는 뭐 이제 다이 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자료를 보시고 하-, 만드시게 되면 더욱더 조용한 소음을 이제 더욱더 조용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삼 킬로그램짜리 제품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이제 삼 점 오 킬로그램짜리 저희가 시동 한번 걸어 봐 드릴게요. 삼 점 오 킬로그램짜리는 이 엔진 스위치가 있거든요. 이 엔진 스위치를 on으로 돌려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측면에 보시게 되면 연료 밸브 스위치예요. 이거는 연료 밸브 스위치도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연료 밸브를 on으로 돌려주시고 나머지는 이 킬로그램와 이 점 오 킬로그램와 동일합니다. 이렇게 하고 초크 당기시고 그 다음에 시동 recoil starter 잡아 당겨 볼게요.
여기서 조금 더 조용하게 하시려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방음 박스를 제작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방음 박스를 제작을 하시게 되면 지금 들으셨는 이 소리보다는 훨씬 더 조용하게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저희 이제 오늘 동영상 여기까지 마무리 짓고요. 다음번에는 일 킬로그램짜리가 나오는데 그 이엑스파워 일 킬로그램 발전기 저희도 한번 개봉기와 또 시동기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